여기랑 같은 각도 하면
평타 화이팅!
나이스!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이천 강산 이선임 팀 테크리스트 조형균님, 김민규님 와주세요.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져와야 돼 무조건.
나이스!
나이스!
영구 형
나이스!
인이었어. 집중 집중.
아니 얼마나 터뜨렸냐고 너. 얼마나 터뜨렸어.
너무 많다.
그리고 나 잠들었거든.
나이스!
까비 까비! 잊어버려. 따라가자.
나이스!
정신 차려 동아! 화이팅!
집중!
그렇지!
받아먹어, 받아먹어.
집중 집중!
가져와야 돼, 흐름.
화이팅!
까비 까비. 너무 오래 쉬었, 너무 오래 쉬었다.
됐다. 아! 괜찮아, 괜찮아. 많이 많이 남았어.
흐름 넘어왔다.
갓댐 인천나래 박소미 조영희님, 미스터 경기 광주점의 이영경 최서희님 일 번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나이스!
일 번 코트로 출전 부탁합니다.
나이스! 용서도 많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해줘, 해줘.
그래.
해줘, 해줘, 해줘. 많다 아직. 그렇지. 그렇지. 됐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벽이랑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벽이랑 너무 가까워.
많이 따라왔다, 많이 따라왔다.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그러니까 어둡고 보이지도 않고 이십 대라고 짱 박아놨네.
좋아, 좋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오케이, 나이스.
야, 무리해서 잡지 마, 무리해서 잡으면 안 돼.
와, 나이스.
됐다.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아웃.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가자, 가자.
한판 보여줘!
나이스! 아, 아까워. 많이 따라.
나이스! 파이팅!
생각도 맛있지. 분위기 가져오자. 파이팅!
Let's go!
나이스. 그리고 오케이! 나이스!
이점 이점.
아웃 잘 봐요. 아웃 잘 봐야 돼. 안 돼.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박상규님 핸드폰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오케이! 까비 까비. 팡팡 화이팅! 오. 나이스. 오. 와!
너무 흥분했어. 너무 흥분했어.
나이스!
아직 많이 남았어.
흐름 넘어왔다.
말로 넘겼어.
그러니까 말로 말로 넘어왔어. 오케이. 와, 이걸 받아. 나이스. 제발. 와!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그니까 이거
화이팅 화이팅.
물 먹어, 물. 나이스. 들어갔으면 나이스.
안성 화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모션 투타 이병주 이평화님, 팀 웰백 이정배 김병욱님 오 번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Nice nice nice.
잘 넣는다.
침착하게 화이팅!
나이스!
팀 빅터
오케이!
팀 테크니스트 어쩌다 프리미크 김찬 유민구님 삼 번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나이스!
안돼.
세 개, 세 개.
좋아, 좋아!
와?
됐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파이팅.
화이팅!
아, 여기서. 아, 아깝다.
아니 아니 아직 할 수 있어.
아, 아, 아 충분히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흐름 문제, 흐름 문제.
여유롭게 많이 남았어. 그렇지.
나이스. 자, 와, 확실하게. 나이스. 아, 까비.
아! 너무 좋아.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오케이.
까비 까비.
다 왔어, 다 왔어.
까비, 까비, 까비. 하나씩, 하나씩.
아!
드롭에, 드롭에 무력해.
다 왔어. 빨리 밥 먹으러 갑시다.
그렇게 될 수 없어. 밀어, 밀어.
그렇게 됐어.
안 돼. 나이스. 해봐, 해봐, 어떻게든.
할 수 있다!
좀만 더 해봐.
진주 화이팅!
양 미룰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쭉쭉 가면 돼!
아홉 시에 먹자, 아홉 시에.
파이팅!
제발.
그렇지!
안 돼요. 까비. 아, 아쉽다. 그니까 아까 그 각성한 모드가 사라졌어.
나이스, 나이스.
진짜 여기서만 여기만 들어갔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 계속 밀리고 밀려가지고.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쉽다, 아쉽다.
손해 보기 싫어서.